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예요. 속편 어두컴컴 늪바닥 스테이지는 총 2개인데 그 첫번째 흐르는 강물 똑바로 초극난도를 가겠습니다. 덱 구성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세요. 이번 스테이지는 공략이라기보다는 운빨 운빨 <laughs> 정말로 운빨이에요. 일단은 시작하자마자 1고양이를 3렙까지 올려주시고 캥거루 나오면 바로 위성으로 맞대응 해주시면서 1고양이를 5렙까지 올려줍시다. 참고로 캥거루가 넉백 2번 되고 세 번째 때 넉백 될 때 그때 죽으니까 이 점만 주의하세요. 자, 그럼 이번 스테이지가 운빨인 이유는 보스의 스펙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공격에 맞으면 100% 확률로 열파를 쏘는데 열파 나오는 곳이 랜덤이에요. 그래서 저와 똑같이 해도 결과가 계속 달라질 거예요. <laughs> 열파가 터지는 장소에 따라서 클리어를 못하거나 운이 좋아서 클리어를 하거나인데 이 방법은 조금 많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초반은 같으니까 초반만 참고하세요. <laughs> 뒷부분은 운에 맡기자고요. 그럼 두 번째 히트백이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위성을 다 죽이고 카메라맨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위성을 적당히 보내다가 캥거루가 죽기 전에 카메라맨으로 바꿔주는 거죠. 그러면 위성은 다 없어지고 카메라맨 두두 등장! 그리고 대포는 천둥포인데 방금은 천둥포 안 쏴도 카메라맨이 캥거루는 잘 죽이더라고요. 자, 여기까지가 참고해주시면 되겠고 이제부터 보스가 나오게 되면 운빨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수십 번을 도전했는데 딱 한 번 깼네요. <laughs> 파동 위치가 랜덤이라서 랜덤 진짜로 싫네요. 참고로 카메라맨이 노본능인데 이거 본능작 해오시면 난이도는 많이 내려갈 거예요. 진짜로요. 자, 그럼 끔찍하고도 잘 죽지도 않는 갓파와 싸워봅시다. 참고로 여기를 깨려면 크리스탈과 바캉스를 아주 잘 써주셔야 하는 것과 jellyfish 파동을 얼마나 잘 맞추냐가 핵심이 되겠어요. 크리스탈과 바캉스는 어떻게 하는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. 파동과 카메라맨이 잘 때렸다는 가정하에 캥거루 두 마리가 죽게 되는데 죽은 걸 보고 크리스탈과 바캉스를 교대로 보내주시면 되겠어요. 최대한 이런 식으로 갓파를 느리게 다가오도록 유도하는 것이 중요해요. 안 그러면 그냥 성부당해요. 그냥 그냥 그냥. 그리고 크리스탈의 쿨 타임이 바캉스보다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찬스가 된다면 한 방 더 촤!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캉스는 항상 캥거루가 죽었을 때만 써야 해요. 안 그러면 밀어내는 찬스가 펑! 갓파 체력이 200만인데 이래서 언제 다 깎죠? <laughs> 그리고 캥거루가 죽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리스탈과 바캉스 이런 식으로 반복이에요. 근데 이번 스테이지가 왜 운빨인가 하면 열파의 위치가 랜덤이라고 했죠? 그래서 중간에 터지면 라인이 싹 날아가서 금방 선까지 보스가 다가와요. 그러면 이길 수가 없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지금까지 유지되었던 라인이 점점 밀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열파가 잘 터지면 정말로 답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갓파의 헛방을 최대한 노려야 해요. 조금씩 조금씩 밀려드는 나의 라인. <laughs> 아, 안돼. <laughs> 이거 만약에 카메라 본능을 조금이라도 해주었더라면 이렇게까지 밀리지 않을 거예요. 자, 밀린 건 밀린 거고 마지막 끝에 가서도 포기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되기도 뭐 운빨이죠 뭐. <laughs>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갓파가 성을 치면 열파가 계속 터져가지고 바로 끝인데 카메라맨을 적당히 보내주면 운 좋게도 헛방을 계속 유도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버티다가 캥거루가 죽자마자 크리스탈 촤! 이렇게 되면 바캉스로 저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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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밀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, <laughs> 근데 이렇게 잘 안되고 너무 너무 어려워요. 그리고 싸우다 보시면 또 성부하러 다가오는 갓파. 아, 정말로. 근데 아까하고 비슷한 상황이라서 또 헛방에 카메라맨은 수두룩, 캥거루 히트백 찬스, 크리스탈 찹! 그리고 캥거루 죽는 거 봐서 바캉스. 혹시 캥거루가 안 죽으면은 바캉스 내보내지 마세요. 오! 이렇게 기나긴 싸움 끝에 갓파 잡고 성부로 끝! 100만 경험치 내놔! 나만 여기 이렇게 어려운 건가? <laughs> 그럼 마지막은 페나뚜 코너. 먼저 휴양지님, 원펀맨의 가로! 흐르는 물이 바위를 부순다. 캬. <laughs> 지금 아마도 남아있는 최고의 적이 아닐까 생각해요. 원펀맨도 지금 흥미진진해졌네요. 오! 다음은 미소님. 거신의 손에 들려있는 냥코. 이 세계로 가는 건가? <laughs> 아무래도 이후의 장면은 멋진 이 세계로 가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잘가라 냥코. 마지막은 쥐지님. 암살교실과 콜라보를 한 냥코. 왠지 선생이 울슈레로 나올 것 같고 손에 들려있는 주인공은 레오 정도로 나와줄 것 같네요. 그리고 돋보기 마크도 으흐흐흐흐 뚜둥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.